나는 자유전공학부 학생이라 이 학년 때 갈 학과를 준비해야 하는데. 어? 글로벌 비즈니스 학과? 근데 신설학과라 잘 모르겠네. 교수님께 여쭤볼까?
네.
안에 계십니까?
어, 들어와.
어?
근데 앉아, 앉아 일단. <laughs> 일단 앉아. 어, 근데 그 고등학교 교무실도 아니고 좀 들어올 때는 좀 그 미리 연락을 좀 하고 오지.
어, 죄송합니다.
어.
저는 이 학번 자유전공 학생인데요.
음.
글로벌 비즈니스 학과에 대해서 알고 싶어요.
아, 그래? 그 일단 내 소개를 하면 나는 글로벌 비즈니스 학과의 학과장을 맡은 이건희 교수이고, 음, 우리 학과에 대해서 어, 좀 간단히 설명을 하면 어, 우리 학과는 글로벌 시대에 품격 있는 글로벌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서 어, 세워진 학과이고, 기본적으로 우리 학과에서 가르치는 내용은 경영학을 베이스로 해서 그 위에다가 어, 외국어 공부하고 그 다음에 아이티 공부를 집중적으로 시키는 어, 그런 학과이지.
혹시 학과 이름이 글로벌인데 꼭 외국어를 잘 해야 하나요?
물론 잘하면 좋지, 잘하면 좋은데 뭐 지금 외국어 일도 못해도 어, 우리 학과에서 제공하는 수업들을 차근차근 그 수강을 하게 되면 뭐 나중에 외국 여행 가서 <laughs> 밥은 안 굶지 않을까?
혹시 아무래도 취업이 어려운데 진로는 어떻게 되나요?
어, 어. 취업? 어, 취업은 안 어려워. 네가 어렵지. 어. <laughs> 그 영남대 졸업하면 기본적으로 어, 그 갈만한 애들은 다 좋은데 가. 결국은 자기 하기 나름인 거야. 자기 하기 나름이고, 이제 우리 과에 관해서 얘기를 하면은 어, 우리 과를 졸업하게 되면 우리가 예상하는 거는 어, 여러분들이 알만한 대기업이나 이 지역의 유망 중견기업에서 해외 사업을 담당하는 그런 인력들을 양성하는 게 목표니까 아마 그런 쪽에서 일할 확률이 크고, 이 관세사라든지 원산지 관리사라든지 뭐 아니면 뭐 회계사라든지 관세 어 세무사라든지 이런 자격증 공부를 해서 이제 그런 방면에서 일할 수도 있고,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또 학과의 특성을 살려서 코트라라든지 한국 어, 무역협회라든지 아니면 뭐 인천공항공사 같은 그런 어떤 해외 사업과 관련된 공기업에서 일할 수도 있지.
와, 정말 멋진 진로네요.
어, 음.
저 글로벌 비즈니스 학과로 지원할게요.
어, 근데 자네 안 돼. 그 우리 과는 내년에 신설이 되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 자율전공학부 일 학년생이 이 학년이 되는 이천이십사 년에 지원할 수 있기 때문에 자네는 못 들어와. 너 왜 하냐, 너 지금?
어, 저는 못 들어오지만 여러분들은 꼭 지원해주세요.
한강 이남 최고의 명문 사립대학교 영남대학교 글로벌 비즈니스 학과에서는 여러분들의 지원을 기다립니다. 많이 지원해 주세요.
일단 들어와!